병과 죽음 준비하기. 불교에서 병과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인생의 진리이다. 몸은 무상하여 언젠가는 병들고 결국은 소멸하게 됨을 알아야 한다. 병이 찾아오면 두려움 대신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수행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죽음 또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인연으로의 길임을 이해해야 한다. 마음을 평온히 하고 미움과 집착을 놓으며 삶을 정리해야 한다. 가족과 이웃에게 감사와 용서를 전하며 깨끗한 마음으로 떠나야 한다. 이처럼 병과 죽음을 준비할 때 두려움은 사라지고 지혜와 평화가 찾아온다.